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우와! 오늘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가창면입니다. 숲속에 고요한 전원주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뭐, 어, 어떻게 안 돼요? 안녕하세요.
커피 한잔 하시겠어요?
어, 안 계신다고 안 하셨어요, 어제?
나 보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지 지금.
아, 진짜요?
<laughs>
당신은 연예인 보시는 것 같겠네.
어, 목소리만 듣다가
아, <laughs> 아, 네네네.
일단
여기 지금 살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
아, 안녕하세요.
야,
네. 물은 어디서 떨어지는데요?
요
아,
뭐야?
화장실 안 됐다 있어.
이게 지금 요 위에가 화장실이거든요.
예. 화장실이라고요?
올라가.
화장실. 화장실 바닥에 물이 차면서 떨어졌나요, 혹시?
그렇겠죠.
욕조에 물 한번 이사 오고 처음 욕조를 물을 받았대요.
그럼 욕조, 욕조 밑에 방수 때문에 그럴 것 같기도 한데.
방수 때문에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러면
그냥 샤워하고 쓰는 데는 아무 상관, 아무 이상 없, 없고요.
예.
어, 저 현상이 일어나기, 어, 그러니까 하, 하루, 하루 전에 애 시킨다고 한 번도 그런 적 없었는데 목, 욕조물을 다 받아놓고 애를 시켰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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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물을 내리고 난 다음에 저 현상이 발생한 거야.
그러니까
화장실 여기 샤워하는 건 아무 문제 없었고.
이 밑에 물이 이렇게 넘은 것 같은데.
그렇죠. 그,
욕, 욕조, 욕조에서 배수는 잘 됐어요? 잘 안 됐죠?
그러니까, 예, 그, 그러니까, 그러죠.
여기 내려가지고 여기서 차오르진 않았어요.
잘, 그, 그러진 않죠.
지금 저기 욕조, 욕조에는 지금 카메라 검사를 못 하는데, 지금.
저걸, 그러니까, 뜯으려면 뜯을 수 있어.
옆에
지금 그, 그걸 여쭤보는 거를 작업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욕, 욕조에 그 배관을 빼고, 개를 빼가지고 카메라 검사는 일단은 할 수는 있고요. 그 옆, 옆에를.
지금 자체는 안, 안 되죠. 욕조 뚫을 수 있는 기계가 안 하죠.
지금, 지금, 지금 자체에서는 안 되죠.
그 옆에 깨, 깨, 깰까요? 깨서 그 안을 볼 수 있게 할, 할까?
그, 그게 깬다기보다는 이제 그 잘라야지.
어.
그냥
자를까?
아니, 자, 자, 지, 잠깐만요.
실리콘으로 나중에 마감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해.
예.
지금 욕조 안에 기계를 혹시 집어넣을 수 있는 것 같으면, 되는 것 같으면 안 되면 저 욕조 부숴야 돼요.
못 넣어요. 못 넣어요.
욕조를 부숴야 그래 내가 그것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게 사장님을.
아,
공금하려고?
그래서, 그래서 새로 뭐, 다시 공사를 할지, 욕조를 뭐, 새로 욕조를 안 출지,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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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욕조를 아예 없애보고, 거기다가
그거는 이제 차후의 문제.
네.
방수해갖고 타일을 붙이고.
아, 아, 없앨 것 같으면 없애는 게 낫죠. 지금, 그, 이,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래, 저, 저, 제가 이제 그래, 사장님이 저기서 할 수 있나 없나, 이제 할 수 있나
어,
구멍으로 카메라
가만.
아, 안 돼, 안 돼.
아, 구멍으로
욕조 안 부수고 놔두고 올라가고.
지금 볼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천장에서 욕조가 없어야죠.
그러면 일단
그러니까 우리는 세입자분이 계시니까 조금 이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검사가
네.
그리고 지금 어, 오신 김에 안 그래도 벽,
있으면 불편하니까 그래서
아니면 이제 저런 상황에서 욕조를 다 뜯어낼 게 아니고 욕조 요, 요,
벽,
테두리만 따가지고 맞죠?
옆판을 따가지고 호수만.
그 옆판을 따서 예, 그렇죠.
여기 옆판만 따가지고
그러려 그래야 보려고.
네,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카메라 안 돼 맞죠?
그 욕조를 부수가 그러면?
아니 옆판을 일단 따보시라고.
옆에만 따라고.
예?
옆판을 한번 따 보고 난 다음에 결정하자.
그러니까 극 너무 그,
표현이 그래 부수고 딴다는 건 다르니까 딴, 딴다고 부수는 거 아니고 맞죠?
아, 너무 극, 극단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그거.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 일, 저희가 그때 우리 일 층으로 뚫었죠? 일 층, 일 층에 뚫었죠?
일 층 여기 뚫었죠. 변기 좀 빼고.
뚫었는데 했거든요, 다행히.
어.
여기를 뚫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뚫고 난 뒤에 세탁기를 돌리면 저기 싱크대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 꼴꼴꼴꼴 소리가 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그죠, 왜 사장님 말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부수는 것 같은데.
아니었네요.
사장님 저 부수는 거 알겠지?
어? 네? 뭐 뭐?
욕, 욕조. 오, 사장님 부수, 부쉈네.
이거 부숴야죠. 벽, 벽 부숴야죠.
아.
이게 왜또 사는데 왜?
그리고 지금 일할 거니. 이거 잠깐만 이게 이 옆 벽을 깨야 되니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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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네, 맞아.
응.
동네가 좋네요.
좋아요. 여기 세입자분 살고 아니 우리 집이면 막 그거 하면 조금 덜 번거롭게 할까 싶어가 했는데 그 전에 돈은 돈 대로 그래 그거 하고 속상해갖고 또 그렇게 하니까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어. 어. 근데 뭐, 한 시간 넘게 작업하고 고압 세척 했는 거 치고는 금액이 싸요.
했대요. 어. 싼 거예요? 다행이네. 눈치 안 보네.
아,
<laughs> 좀 나갔다 올게요.
아, 예.
식사 같이 신랑 챙겨 드시고 뭐 아무튼 보고.
아, 네.
예.
어디, 어디 가시는데요?
들어가는데. 야, 오늘 약속 있어갖고 나갔다 올게. 있으면 도움도 안 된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나갔다 올게요.
감사합니다. 예. 일단 밑에 일 층에 먼저 좀 보고 있을게요. 화장실에.
왜 아까 거기, 거기 왜요?
네?
거기 왜요?
아, 안, 안 업체.
거기 뭐 여러 명이 뭐 같이 이렇게 하는 모양인데 그 왔던 그 사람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내가 진짜 무슨 리뷰 쓰는 데 있으면 내가 리뷰 쓸라 그랬어. 너무 막 무책임하게 말한다 그래야 되나?
<laughs>
약간 나몰라라식으로 막 말하고 가가지고 급해서 시간 되시는 분이 그 사람밖에 없어가지고 오긴 왔는데 저 별로 그 하고 난 뒤에 만족스럽진 않았어.
예. 예. 제가, 저도 그 업체 별로 뭐 만족은 안 해요. 그, 뭐, 와서 일하는 작업자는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건 아니고, 그 업체 대표를 아는데, 그 대표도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아, 네. 아,
원래 그 업체 이름이 업체였는데, 업체 이름을 바꿨어요. 하다가 이제 자꾸 문제가 생기고 하니까 갈아탄 것 같아요, 업체 이름도.
음, 이미지.
네. 봅시다.
어, 나가긴 나가네, 물이. 물 좀 틀어볼게요.
아, 부르셨어요? 아, 이 밑에 밟아야겠다.
아, 저 안 불렀어요?
아, 말씀하세요.
문제가 좀 있긴 있네요. 언제 작업하셨어요, 작업은?
좀 추운 게 있으니까 한 삼월, 이월 말 정도 될 거예요.
어, 어, 작업.
왜요? 뭐가 있어요? 이물질이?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물이 흘러가는데 이 부속, 이게 얘 부속이거든요.
네.
부속 거의 바로 밑둥까지 지금 찌꺼기가 차 있는 상태예요, 지금. 물이, 어, 물이 그 위로 요만큼 공간으로 지금 위로 물이 흘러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많은 거네. 밖에 없고. 그래, 그러니까는 물이 많이 내려오면 꼴꼴꼴 소리 난다, 맞죠?
네.
공간이 너무 적으니까.
네.
사장님, 요 내시경 한번 봐보세요.
여기가 어디예요? 가까워요? 아니면 멀어요?
여기 좀 가까운데 티 바로 밑에까지 지금 찌꺼기가 이렇게 지금 차 있어요.
그러니까 관 바닥이 안 보인대요.
아, 밖, 바깥에 맨홀 위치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해가지고 작업이 깨끗하게 힘들 것 같은데 밖에 맨홀에서 작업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고압으로 청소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얘, 얘는 지금 어차피 다 합쳐져 가지고 나오는 배관일 거니까 여기가
그래, 뭐 해야죠 뭐. <laughs>
바닥에 지금 전부 다 그 슬러지가 지금 정확한 상태는 모르겠어요.
아이, 상태가 어때요?
정확한 상태는 모르겠고 이제 해봐야지 뭐 알죠. 시작합니다. 바닥 구배가 지금 안 좋은데요.
별로 별로 안 좋다고요?
배관이 지금 이렇게 갈수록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밑으로 처박히는 느낌이네요.
아까 쳐져 있어요.
이 지금 쌓는 물이 빨리빨리 안 나와요 지금. 일로 연결된 게 맞아요. 저기로 넣으면 집 안으로 지금 들어와요. 어. 와, 배관 부서졌을 수도 있겠다. 모래 같은데. 이거 보시래기 보이죠?
어.
아, 이 느낌이 싸한데요.
여기가 이 위치가 어디쯤이에요?
어, 지금 요 근처에 지금 욕실 이 내부 쪽 같은데. 일단은 밖에서 좀, 좀 검사를 해봐야 돼.
상태가 안 좋아. 아우, 상태가 안 좋아. 아, 뭐야 이거. 아, 흙탕물인데. 사장님, 보세요.
뭐 지금 금방 들었어요.
여기 있던 거 다 씻겨 내려갔어요.
아, 내려갔네요.
아까 파쇄석 같은 거.
아,
그 위로 연결되는 게 지금, 지금 이 바닥 라인 보이는 라인이 일단 이 세면대를 틀면 여기서 지금 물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렇게 흘러요. 그 다음에 저 싱크대를 틀어도 이렇게 흐르고,
지금 싱크대 틀어놨는데.
그 아까 거기 있던 게 모래 성분이잖아요.
아, 네, 네, 섞여 나갔네요.
지금 색깔이 똑같잖아요 지금. 이거, 이거 공사해야 될 것 같네요.
어떻게 공사를 해야 됩니까?
이게 문제 있는 위치를 찾아서 정확한 지점을 찾아서 이제 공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모래가 저렇게 나올 일이 없잖아요, 바닥에. 호스를 이리로 가지고 와서 역으로 저 싱크대 쪽으로 여기서 넣어가지고 이 배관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배관이 깨끗해야지 이제 보이니까. 틀어놓으면 점점 좀 밝아지긴 하거든요. 이봐요. 이 앞에 다 흙이거든요. 하얗게 지금 안개처럼 가리는 거는 흙탕물이에요, 흙탕물.
뭐,
오케이. 사장님, 일단 배관 빠졌어요. 이 바깥이거든요.
예,
이 배관 내부는 이런 모습이 안 보여요.
예, 그렇겠죠.
위에 지금 매달려 있는 건 부속이고 얘는 파이프예요.
예, 예,
빠졌어요. 지금 본드 칠해놨는 부분이 빠졌어요.
예. 아, 그래서 저 지금 저쪽으로도 나가고 막.
이건, 이건 지금 바깥면인데 여기서 쓸려 들어와 가지고 아까 전에 지금 이 티하고 그런데 머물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야는 야대로 빠졌고 여기 여대로 뭐 뽀사졌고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이거 캐내고 이제 공사를 해야 돼요. 요것만 엘보, 엘보 빠진 거.
아니, 이게 지금 외부란 말이잖아요.
그래 바깥이죠.
골치 아픈데.
아, 물 지금 아까 그 이탈됐던 거 있잖아요. 거기에 여긴데 물 틀어놓은 게 지금 쏟아지고 있는 게 세면대하고 딱 연결된 라인이에요. 싱크대 쪽에서 라인 좀 검사를 해봐야 되겠네. 물 샌 흔적이 있어요, 바닥에.
사장님, 그 싱크대에 물 한번 틀어봐 주실래요? 기름 이빠이 있는 것 같다. 기름 터널이네. 와, 작살이네 진짜. 보이시죠?
이대로 안 됩니까?
세면대 일단 배관이 이탈됐고요. 그 다음에 주방에서 이제 세탁실 쪽으로 배관이 향해 있는데 기름이 좀 많이 굳어 있고, 그래서 지금 싱크대 밑에서도 오버했고. 세수 좀 하십시오.
아, 욕조를 그냥 돌릴래 이제 얼마나
아, 밑에가 완전 붙었어요.
그래가 저래 다 부쉈어. 안 그러면 싹 걸렸을 건데 암만 해도 안 되고.
음, 음.
세면을 얼마 앞에서 세면을 얼마나 못 해놨니? 와.
사장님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십시오. 완전 막 기름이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도. 물 나오나? 기름물 좀 쏟아지나? 어, 소리 다 들린다. 뭐 조용히 얘기해라. 사장님, 잠깐만 와보세요. 이거 배관을 좀 잘못 놨네요. 여기 지금 물이 흐르는데 여기서부터 물이 찼어요. 이 거품도 있죠.
예.
거품도 있는데 그 상단에 공간이 없기 때문에 거품이 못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물이 배관 속에 가득 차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요 앞에가, 예, 요 앞에가.
공사 요 앞에 보면 예, 예.
왜 그런가 봤더만 지금 이 자리는 슬러지도 많고 기름이 다 막혀있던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그래서 쭉 가다가 왼쪽으로 꺾이는데 배관을 쳐 들어놨어요. 위로. 삼십 도 막 이래 들려 있어요. 배관이 이렇게 들려 있다고요 지금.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 지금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위로 올라갔다잖아요. 위 일로 지금 물 나가는 거거든요. 여기가 문제, 여기가 문제인 거예요 지금. 하...
이거
와, 난리 났네.
골치 아픈 상황이네 이거. 힘 깨졌네. 힘 받아서 힘 받아가지고 깨진 흔적이 저거 저 분리 다는 게 있죠. 이 부분도 지금 예. 힘이 뭔가 받긴 받았는 것 같네요. 부속도 지금 옛날 또 회색 파이프 이런 게 또 들어가 있고. 야! 지금 싸볼 테니까 노즐 바깥에까지 좀 나오게 해봐. 어, 맨홀 바깥으로 한번 빼보게. 어. 나왔나?
어, 나왔어.
노즐 빼봐.
노즐을 빼라고.
어.
아, 됐어.
어.
내가 안에 안 넣고
어.
남편 물 많이 빼셨다가 물이 안 좋으니까 탁한 물이 다시 들어가.
어. 어.
식사는요? 밥 먹고 와서 할까요?
몇 시인데 지금?
열두 시 넘었어요.
밥 생각 별로 없는데.
일단요, 좀 이렇게 하고 위에 위에 한 위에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거는 지금 뭐 해결할 문제는 아닌 것 같기는 같고.
예. 정상인데요. 배관상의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배관상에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그 배관에서 계속 배관으로 물이 잘 내려간다는 말씀입니까? 뭐 막혀 있,
완전 완전 뻥 뚫려 있어요. 요, 요렇게 와서 세면대 만나서 사십오 도로 꺾어서 이, 이로 밑에, 예, 예, 예.
아마 이 중간에서 이 벽을 타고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까 그때 사진을 봤을 때.
어쨌거나 뭐 여기 방수 문제가 없으면 뭐 그래 돼도 물이 안 셀 건데, 일단 물이 새는 거는, 예, 방수 문제는 이제 지금 어차피, 예.
방금 문제 있으니까 어차피 어차피 뭐 이거는 뭐 벽을 새로 하면 잘 됐어요. 어차피 샤워, 샤워 하면 되니까. 만들면 되니까. 근데 문제 없는. 지금 저게 지금 여기서 원인을 위치를 좀 정확하게 어느 정도 예상을 해서 좀 알려주시면.
예. 야, 그 차에 관로 탐지기 좀 가져와봐.
아, 해도 돼, 해도 돼.
오른 라인은 요 라인으로 오고요.
해도 돼, 해도 돼.
배관이 요 라인으로 져서 직진으로 오면 이 라인으로 오고 요, 요 언저리에서 요렇게 꺾어요.
어딘가요?
이쪽으로. 깊이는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물이 내려가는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
여기 바닥에서 배관까지 깊이가 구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화장실만 건들면 좀 해결이 좀 쉬, 쉬울 것 같아요.
이 화장실.
화장실을, 아, 이 화장실 건들면 여기 보시면, 그리고 지금 문제 있는 자리가 요 상간, 요 상간에 문제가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비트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서 이제 떨어져 갖고 일로 나, 내려오는 거고, 아까 그 뭐 다른 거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이, 이 욕실만 건들면
네. 네. 저 밑에 어떻게 파, 파야 되지?
돈 주고 파야죠. 직접 파시면 안 되고요.
아니, 그 돈 주고 파는데,
어, 돈 주고 팔면 그거 다 알아서 다 파요.
빨리 판다고요?
땅 잘 파는 아저씨들 많아요. 저도 땅 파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에휴, 고생 많으십니다.
아, 이 가운데 말이야. 가운데도 두 개인데, 씨. 아, 이들 말려가지고 뒤집게.
화이팅 하십시오.
예. 그 장비 있는 거 봤죠? 그 제가 왜 사는 거 쓰고 셀프로 했어요? <laughs> 그, 뭐, 뭐, 하여튼 해서 잘 해가지고 주십시오.
<laughs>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잠깐! 하수구 대마왕 채널에 드디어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대마왕 채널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 그냥 카메라를
아니, 그걸로 안 했어요. 제가 안 갔어요. 네.
이게 지금 변기 머리,
이거 보니까, 아니, 이 날짜도 틀리고, 이, 그, 그 날짜가 이십삼 년 십일월이 아닌데.
그러니까 저 아까 전에 이월달, 삼월달 캤는데 분명히. 그리고 이거, 이거 날짜가 맞거든요. 그리고 여기 사진을 보면 머리카락이잖아요.
예.
머리카락 변기에서 이렇게 안 나와요. 욕실 배관에서 욕실 바닥 뚫다가 머리카락이 나오지. 이분은 그냥 사진을 다른 사진을 보낸 것 같은데. 지금 이 사진에 지금 십일월 달이잖아요. 작업을 십일월 달에 한 게 아니라면서요.
안 가냐.
그러면 사진을 다른 사진을 보냈다는 거죠. 기름은 있긴 있었는데 그건 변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싱크대 배관에 기름이 아까 있긴 있었죠.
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라더라? 뭐 배관이 좀 이상하다면서.
이상하긴 이상해요. 제가 봐도.
근데 공기를 뚫었는데 왜 일로 물이 나오지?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그건 아니잖아.
그 사람이 그, 그 사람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잖아. 그 사람이 좀 이상한 거 맞잖아요.
아, 배관도 좀 이상하긴 이상하던데.
배관이 이상한데 그 형 모양이 이상할 뿐이지 똥배관이 오수배관하고 오수, 연결되어 있진 않잖아요.
예. 예. 연결 안 됐죠. 변기, 변기 라인하고는 다르죠. 지금 그 뚫었을 때 지금 싱크대 배관하고 최종적으로 떨어지는 것까지 다 확인을 다 했는데. 참.
골치 아프네.
미치겠다.
이 집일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는 없어 보이고, 작업을 한 삼월달 정도에 했다고 했는데 이십사 년 삼월달이잖아요. 지금 저기는 지금 이십삼 년 십일월 며칠이더만요. 보니까 카메라에.
이 카메라는 날짜 설, 맞아.
너 똑같아요.
또 자동으로 설정되든지 뭐 하여튼 뭐 정확하게 설정되는
예, 예. 정확하죠. 예, 예. 배터리 뭐 뺐다 꼽았다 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다, 어, 어, 다, 예, 다 되죠.
세팅 자동으로 이게 중요한 부분.
다른 사진을 보낸 거예요.
그냥 하수구 뚫어놓고 이렇게.
예. 저기 원래 본래 사장을 알긴 아는데 제가 업체 이름도 바뀌었어요. 얼마 전에.